오늘 첫 번째 순서로 허로의 요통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보통 허리의 통증이라고 하면 디스크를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보다 다양한 원인이 있다고 하니까 사례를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허로증에 의해서 허리 통증을 가지신 환자가 내원한 적이 있나요?
네. 우리가 이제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다양한 병명이 붙을 수가 있죠. 뭐 허리 디스크다, 또 퇴행성이다, 뭐 여러 가지 그 병명이 붙일 수 있으나 한의학적으로 볼 때는 이제 그것이 중요하지 않고 이 요통이 왜 왔는가, 이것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허로에 의한 요통인데요. 허로의 요통은 대개 연세가 지긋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진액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고갈되면서 나타나는 요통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이 허로증에 의한 요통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한 번은 50대 여성이 허리 때문에 내원했습니다. 허리의 통증이 하도 심해서 이것저것 치료를 해도 잘 되지 않는다고 하면서 내원했는데요. 수족이 몹시 찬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겨울이 되면 특히 다리가 시리면서 뼈가 시리고 전신이 시려서 너무 고통스럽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시리다, 손발이 차다 그럴 때는 따뜻하게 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부족해서도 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액을 채워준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바로 시린 현상이 차츰차츰 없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뼈가 시리다고 그랬어요, 이 사람이. 이것이 바로 진액이 부족하고 전기의 통로에 전기가 부족돼서 나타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잠잘 때 허리가 뻣뻣하고 아프면서 목덜미도 좋지 않고 이랬습니다. 여성이 50대 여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와 같이 50대 여성들이 허로증에 의해서 본인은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아직 젊다고 생각하지만 모든 기능이 쇠해가면서 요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의학에서는 허로에 의한 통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50대의 환자 생긴 모습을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는 생긴 모습도 중요하지만 이 경우에서는 50대 여성이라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50대 여성이라는 것이 중요한데 그 다음에 바로 생긴 모습이 또 거기에 첨가돼서 그 원인을 찾아내야 됩니다.
50대 여성은 허로증에 의한 요통일 가능성이 많은 것이죠. 그 중에서 허로 중에서 어떤 부분이 허해서 나타나는 것인가는 생긴 모습을 보아서 자세히 찾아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여성은 좌우 시력이 다르면서 난시가 심하다고 했습니다. 또 얼굴이 검은색을 띠면서 근골이 발달된 피육, 말하자면 살보담도 뼈골이 발달된 그런 체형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뼈골이 발달됐고 피부가 까무잡잡하고 난시가 있다는 것은 허로의 요통 중에서 간하고 콩팥 기운이 약해서 허로 그 기운이 약해서 요통이 왔을 가능성이 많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박사님께서 여성은 맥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요. 맥은 어땠나요?
네, 여성은 맥이 중요한데요. 맥이 60맥, 62맥으로 좀 낮은 맥을 쳤는데 이것은 허하나다고 하고, 또 자세히 보면 대장에 떨어져서 방광이라는 그러한 맥이 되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원인을 찾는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허리가 아프고 등살이 아프면서 뒷목덜미가 아프고 이러한 모든 증상들은 콩팥, 신장의 증상들과 연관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신장을 보하면서 운행을 시켜줘야 됩니다. 왜? 이 사람은 좌우 시력이 다르면서 난시가 있고 피부가 까마잡잡한 여성이기 때문에 바로 50대의 신장 기운이 약해서 오는 요통으로 판단되어서 신장 기운을 돋궈주기 위해서 신기환이라는 약을 선방해서 투여한 것입니다. 여기 기자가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신기, 말하자면 신장의 정을 운행시켜서 필요한 곳에 가게 해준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맥이 방광에 떨어진 것은 운행이 순환이 잘 안 된다. 기운이 있는데 제 위치에 잘 안 간다. 이러한 의미이므로 신장 기운을 돋궈줘서 신장 기운을 잘 운행시키기 위해서 신기환을 선방한 것입니다.
그것은 난신이라는 것, 근골형이라는 것, 이런 것을 봐서는 아주 적절한 그런 선방인 것 같습니다. 근골형은 간신이 부족한 체질이고 난신은 간신이 허약해서 간신을 돋궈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기환이 상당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손발이 냉했다고 했는데 손발이 냉한 것은 바로 신기가 제대로 운행되지 않아서 나타난 현상으로 이 약을 써서 운행을 시켜주니까 손발이 따뜻해지면서 허리의 통증까지 좋아졌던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보통 우리가 몸을 보할 때 녹용이라는 약재를 쓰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한의학에 녹용을 더하면 혹시 더 효과가 있을까요?
당연한 말씀입니다. 녹용은 흠을 배제하는 약에다가 넣으면 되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더욱 효과가 좋아지는데요. 특히 녹용은 근본을 돋구기 때문에 허로증에 의해서 병이 왔을 때라든지 어린아이들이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한테 선천인 근본을 돋궈주기 위해서 이 녹용을 추가하면 더욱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정을 돋구고 기를 돋구며 신을 돋구어서 또 혈을 보충해서 아주 근본을 든든하게 하는 아주 성약이 되겠습니다. 그래 근본이 든든해져야 바로 허리의 통증도 근본적으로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박사님의 강의를 듣고 나니 허리 통증도 다양한 치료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의학으로 허리 통증 잡아보시기 바랍니다.